안녕하세요 여러분, 종이접기 송입니다. 자, 오늘 만들어 볼 종이접기는요, 짜잔! 상자를 만들어 봤는데요. 그냥 상자는 심심해서 양쪽에 날개가 달린 상자를 만들어 봤습니다. 역시 이 상자의 창작자는 저 종이접기 송이고요. 이 날개 달린 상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한데 다른 작품에 비해서는 정말 쉬운 편이니까 끝까지 저랑 같이 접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날개 달린 상자 접기 지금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이렇게 색종이를 삼각형이 되도록 대각선을 접어줄게요. 다시 펼쳐주고, 자, 구십 도 돌려서 또다시 대각선을 접어줍니다. 자, 다시 펼쳐주고 이번에는 이 네 군데 꼭지점이 중앙 지점에 오도록 방석접기를 해줄게요. 꼭지점을 중앙에 맞춰서 이렇게 날개를 접어주면 되고요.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중앙에 꼭지점을 맞추고 이런 식으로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한 군데도 중앙 지점에 꼭지점을 맞추어 접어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다 접었으면 이제 이 아래선이 중앙선에 오도록 이렇게 올려 접어 주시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아래선이 중앙선에 오도록 이렇게 대문접기를 해줄게요. 자, 그런 다음 다시 펼쳐주고 종이를 구십 도 돌려서 똑같은 방법으로 아래선이 중앙선에 오도록 이렇게 한쪽을 먼저 올려 접어주고요. 다른 쪽도 똑같이 이렇게 중앙선에 맞추어 대문접기를 해주면 되겠죠. 자, 접은 부분을 다시 펼쳐주고 자, 이제 이 양쪽 날개 부분을 펼쳐줄게요. 이렇게 양쪽을 펼쳐주고요. 그런 다음에 자, 보세요. 여기 이렇게 대각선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꼭지점이 중앙 지점에 오도록 자, 이렇게 맞춰준 다음에요. 자, 이 부분만 대각선을 접어주시는 겁니다. 다 접으면 안 되고 이 부분만 접어주세요. 자, 대각선이 보이죠? 반대쪽도 똑같이 꼭지점을 중앙에 맞추고 자, 가운데 부분만 이렇게 대각선을 만들어 줄게요. 자, 됐죠? 자, 이제 반대편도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 볼게요. 양쪽 대각선을 접어 줄 텐데 역시 꼭지점을 중앙 지점에 맞추고 첫 번째 대각선 먼저 접고, 자, 반대쪽도 이렇게 꼭지점 중앙에 맞추고 가운데 부분만 눌러서 대각선을 만들어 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잘 보세요. 자, 이 선 있죠? 이 선. 이 선을 반대쪽으로 다시 한 번 더 접어줄게요. 그런 다음에 방금 접었던 이 대각선도 자, 이런 식으로 반대편으로 다시 접어주고요. 자, 이쪽 대각선도 똑같이 반대편으로 접어줄게요. 자, 이쪽으로 넘어와서 이쪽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이 선을 반대로 먼저 접어주고 양쪽 대각선도 똑같이 반대로 접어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아까 접었던 선인데 자, 이 선 있죠? 이 선. 이 선을 다시 한번 접기 쉽도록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자, 종이를 구십 도 돌려서 이번에는 이 선 있죠? 이 선도 다시 한번 이렇게 접어줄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고요. 자, 이제 잘 보세요. 자, 먼저 이렇게 저처럼 잡아주고요. 여기 오른쪽 부분을 엄지와 검지로 이렇게 가운데로 오므려 줄게요. 그런 다음 점점점 상자 쪽으로 붙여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상자 모양이 됐으면 양쪽으로 한 번씩 꺾어서 접어줄게요. 자, 왼쪽도 마찬가지예요. 엄지와 검지로 오므려서 자, 점점 더 안쪽으로 더 오므려 주고요. 상자 모양이 됐을 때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양쪽으로 꺾어서 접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날개가 나왔는데요. 이제 이 날개에 주름을 만들어 줄게요. 먼저 날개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젖혀주고 이 아래선이 중앙선에 오도록 잘 맞추어 올려 접어주고, 자, 다 접었으면 이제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대칭이 되도록 이번에는 자, 왼쪽으로 날개를 젖혀준 다음에 역시 똑같이 이 선이 중앙선에 오도록 이렇게 이쪽도 올려 접어 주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이 선과 이 선이 서로 만나도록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 선을 맞추고 접어주고요. 자, 반대쪽도 대칭이 되도록 똑같이 접어줄게요. 자, 이렇게 두 선을 잘 맞춰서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다시 날개를 반대편으로 젖혀주고 이번엔 이 선이 중앙선에 오도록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접어주고요. 자, 반대쪽도 대칭이 되게 날개를 반대편으로 젖혀주고 이 선을 중앙선에 맞추어 똑같이 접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날개 주름이 다 만들어졌고 이제 날개를 이렇게 살짝 이렇게 보기 좋도록 펼쳐주면, 자, 이쪽도 이렇게 펼쳐주면 오늘의 종이접기 날개 달린 상자 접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떤가요? 정말 쉽게 접을 수가 있었죠? 자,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여러분들 친구들에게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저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멋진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 자, 그럼 여러분 안녕.